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이 시기에 또 방송 매체를 통해 또 이 전 목자님들이 또 함께 교제하며 또 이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저희들이 이 이단들을 정말 맞서 싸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나라만이 온전히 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23장 1, 2절 부르시겠습니다. 323장입니다. 시작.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다 함께 본문 말씀 다니엘서 7장 1절에서 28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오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와 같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꺾였고 또 땅에서 그를 땅에 눈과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더라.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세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세 날개 넷이 있고 그 등에 또 머리 넷이 있으며 단지를 밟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심히 보는 중에 바늘과 불이 그 사이에서 나오더니 첫 번째 뿔에 세 뿔이 있어 그 앞에서 첫 번째로 있었으며 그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귀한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상체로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세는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그들이 되어 있더라.
그때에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남은 짐승들은 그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회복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보던 천사 중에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으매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을 제 사역을 알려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위에 또 뿔이 나오며 세 뿔이 그 앞에서 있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하는 입도 있고 그 말이 그 입보다 더 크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11살이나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니 그는 먼저 있던 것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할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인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이 말이 이 일어나니라. 나 다니엘이 중에 번개였으며 내 얼굴 비치지 아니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7장에서 12장에서는 다니엘이 바벨론에게 보았던 4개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7장에는 다니엘이 벨사살 왕 원년에 본 첫 번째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네 짐승과 작은 뿔에 관한 환상입니다. 첫 번째 짐승은 독수리 날개를 가진 사자입니다. 두 번째 짐승은 입 사이에 새 갈빗대가 물린 곰입니다. 세 번째 짐승은 등에 네 날개를 가진 표범입니다. 네 번째 짐승은 철이를 가진 짐승입니다. 여기서 네 짐승은 네 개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이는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입니다. 이들이 짐승으로 묘사된 것은 약한 나라들에게 얼마나 잔혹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넷째 짐승의 열 뿔 사이에서 작은 뿔이 나서 모든 뿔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 지식과 지혜가 있고 입이 있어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만한 말을 했습니다. 이 작은 뿔은 적 그리스도로서 로마같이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모든 세력을 총칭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에게 많은 괴로움을 당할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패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네 짐승과 작은 뿔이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동안 심판을 준비하십니다. 심판권을 인자 같으신 예수님에게 맡기십니다. 자신의 성도들을 위해 원한을 풀어주십니다. 짐승과 뿔 모양을 한 세상 나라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인자 같으신 예수님과 대조가 됩니다. 짐승과 뿔 모양은 강하고 잔혹해 보이고 인자 같은 모습은 연약하고 사람을 향해 따뜻한 마음을 품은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나라와 권세들은 한시적이고 멸망하게 됩니다. 반면 예수님의 권세는 영원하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때가 이르면 주님을 대적하는 세상 모든 나라와 세력들을 다 심판하십니다. 성도들의 영원한 나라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적 그리스도를 심판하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요즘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확진자가 8,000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마스크를 양보하기도 하고 어려운 지역에 도움의 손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천지는 아직도 거짓말을 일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독교에 대한 좋지 않은 인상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정체를 밝히지 않고 일상생활을 하다가 바이러스를 퍼뜨립니다. 나라에서도 심각성을 느끼고 신천지를 전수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어서 활동을 계속하고 있을 것을 생각하니 무섭기도 합니다. 이번 기회에 적 그리스도와 같은 신천지 세력이 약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졸업하고 지난 1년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은 나요셉 목자의 군대 파송을 계기로 저를 풀타임으로 부르셨습니다. 또한 광주은행 인턴을 하면서 나태해진 모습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직장생활을 할 때 삶이 규모 있고 비전이 있음을 몸소 깨닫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SWDO 과정을 통해 장래 방향을 준비케 하십니다. 광산구까지 매일 통학해야 하고 <clears throat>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육을 받아야 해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체력과 영역을 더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바쁜 가운데에서도 영적인 기본 생활을 게을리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거룩한 또 새벽 전에 하나님 전에 나와서 새벽 기도를 감당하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온전히 하나님의 이 이름만이 드높아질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이 이단 같은 세력들이 정말 하나님의 권세 아래 엎드려 자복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이 어려운 시국에 또 전 국민이 모여서 또 하나로 힘을 합하여 정말 온전히 정말 이 참된 이 구주 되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찬송가 323장 2절 3절 부르겠습니다. 시작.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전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네, 오늘은 유럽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영국의 로햄턴 구할렙 선교사님 가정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로햄턴 캠퍼스에 한 사람의 신실한 양을 허락해 주시도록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구할렙 선교사님 한 달에 한 번 권세 있는 주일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또 우리 데보라 선교사님이 건강을 덧입고 어찌하든 캠퍼스에 올라가서 피싱하고 신실한 양을 얻을 수 있도록, 또 딸 조한이가 이제 중학생이 되는데 성경생으로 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이세 선교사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루마니아의 우리 정요한 선교사님과 차효수아 선교사님, 조수아 선교사님 가정이 합심해서 믿음의 역사를 잘 이룰 수 있도록, 또 우리 까타리나 목자님이 5월달에 출산하게 되는데 건강한 아이를 출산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안드레 형제가 나오고 있는데 꾸준히 말씀 공부하고 루마니아의 아브라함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요한나 자매님이 또 데니사 자매님이 말씀 공부 통해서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쾰른의 요한의 선교사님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또 후배 선교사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쾰른의 5명의 우리 목자님들이 돌아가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에바라트 크로스, 또 얀 빈산트, 또 사무엘리, 또 엘리아리, 또 폴육 선교사님들이 매주 권세 있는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조이 목자 가정에 자녀를 허락해 주시도록, 조이 반성 목자 가정에 자녀를 허락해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그레이스 이세 선교사가 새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김요셉 선교사님 직장생활 능히 승리하고 이제 에스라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됐는데 학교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금요일 기도에 있습니다. 잠언 말씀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마가 목자가 직업교육 잘 받고 합당한 곳에 취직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다니엘서 말씀에 네 짐승이 다들 강력한 나라로 불의를 많이 행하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인자 같으신 이가 나타나서 이런 모든 악한 짐승들을 파하고 영원한 나라를 건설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인자 같으신 분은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적그리스도들이 판을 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이들이 폐함을 당하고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만민을 다스리실 영원한 왕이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나라와 세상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 세상이 온통 혼란스럽고 어렵지만 그러나 주님이 세우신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 부활로 건설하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또 세상 나라가 얼마나 한계적인가 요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세상 나라의 한계를 보고 또 우리 주님께서 건설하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소망이요 또 우리의 비전인 것을 깨닫습니다. 저희들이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열심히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호외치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